안녕하세요, 김성용 프로입니다. 한 24, 5년 된 것 같아요. 99년도에 제가 시작을 했는데, 군대 제대하고 바로 시작했습니다. 네, 제가 2017년도에 우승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겠죠. 네. 그 전에 굉장히 우승 문턱까지 가서 안 됐던 경험들이 너무 많아서 좌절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때 허리까지 부상이 당했었었는데, 허리 부상 이후에 갑자기 그 좋은 소식이 2017년도에 한번 있었습니다.
투어를 뛰고 있는 선수가 많지 않거든요.
골프 스윙 코스가 일단 물론 예쁘고, 코스 이제 홀 안에서의, 코스 안에서의 우리가 하는 동반자들 뭐 이런 거 다 좋긴 한데, 그래도 룰인 것 같아요. 저는 골프 룰에 있어서 룰에 그 골프 법칙이 있지 않으면 골프가 재미가 없거든요. 골프 룰 때문에 굉장히 골프가 재밌는 운동이 된 거지, 스윙만 해가지고 재밌는 운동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그걸 일단 첫 번째는 하체겠죠. 하체가 받쳐줘야 스윙도 잘 이루어질 수 있고, 그 하체 속에 또 코어가 있는데 그 코어를 굉장히 잘 잡으셔야 되니까 하체 운동, 코어 운동 항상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들어 올렸을 때 그 저항을 다시 한번 더 주거든요. 굉장히 몸이 타이트하게 힘을 주게 되고, 코어 쪽에 굉장히 많은 부하가 걸리더라고요. 운동선수들 아니면 골프 선수들 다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골프를 하신다면 라이프트레이너 강력 추천드립니다.
골프를 접하시게 된 게 어떻게 접하시게 되셨죠?
아버님 때문에 접하게 됐죠.
예, 조금 길게 말씀해 주세요.